와, 진짜 동남아 같아. 대박.
나 운전 잘하지?
엄청 빨라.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진짜 오랜만에 남편이랑 휴가를 왔어요. 여름에 좀 바빠서 휴가를 못 가고 이렇게 9월이 돼서야 왔네요. 원래는 9월 이맘쯤 오면 제가 안정기에 접어들 줄 알았는데 아쉽게도 유산을 해서 유산 후 자유여행이 됐어요. <laughs> 그렇지만 아주 기분 좋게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아주 짧게 유산 자연배출 후기를 말씀드리자면, 유산하는 기간 동안 아팠던 적은 그렇게 없어요. 단 5시간 빼고. 그 5시간은 진짜 진짜 아팠어요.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너무 아팠어요. 작년 10월에 제가 자궁근종 및 난소 수술을 했는데 그때는 사실 무통 주사가 있었으니까 아파도 주사를 통해서 좀 통증이 완화됐었거든요. 근데 이번 자연 배출은 약이 없는 거예요. 아무리 제가 타이레놀을 먹어도 이게 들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그 새벽 1시부터 5시까지 죽도록 아프다가 6시쯤 되니까 갑자기 괜찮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래서 자연분만을 권하시는 건가. 어른들이 막 자연분만이 좋다고 하시잖아요. 이해가 안 됐는데 그때 잠깐 그게 이해가 좀 됐어요. 물론 저는 수술을 한 적이 있어서 자연분만은 안 되지만 어쨌든 그 정도로 잠깐 바짝 아프고 그 후로 바로 괜찮아졌어요. 진짜 아무렇지도 않을 정도로, 너무 신기할 정도로. 그래서 그 후로 잘 지내고 건강 회복도 하고 이렇게 여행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약 한 달 쉬고 이제 한 달 후에 생리를 하겠죠? 그때 병원에 가서 제 건강 체크를 한 후에 이번에는 장기요법으로 한다고 하더라고요. 장기요법이라 함은 우선 생리 주기와는 별도로 생리 전에 난소를 준비시키는 주사를 맞음으로써 난소를 좀 튼튼히 하고 그 다음 달에 채취를 하고 이식을 하는 이런 순서로 약 2달을 소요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석 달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물론 그 석 달 중에 한 달은 제가 그냥 완전 자유시간이고 아마 10월 중순 말부터 주사를 다시 시작할 것 같아요. 무튼 여행 와서는 그런 시험관은 잊고 신나게 놀고 가겠습니다. 화이팅!